네, 반갑습니다. 수익남입니다. 리플이 뉴욕 금융서비스국의 규제를 받는 디지털 자산 수탁회사 스탠다드 커스터디를 인수했습니다. 이번 리플의 인수는 지난해 5월 인수했던 암호화폐 수탁회사 메타코에 이어 1년 내에 두 번째로 큰 규모인데요. 하반기 스테이블 코인 발행과 실물자산 토큰화 등 본격적인 사업 확장과 함께 고객 자산을 맡아줄 믿을 수 있는 기업들까지 마련해서 글로벌 국가와 금융기관을 커버할 계획을 완벽하게 세워놓았습니다. 한편 요즘 장세가 좋지 않아서 우리 구독자분들 마음이 많이 불편하실 텐데요. 잠시 후에 이 소식과 함께 수익 빵빵하게 만회하실 종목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어제는 그동안 잘 밀리지 않던 비트코인이 무너지면서 대부분의 코인이 급락 마감했습니다. 기술적으로 BTC USDT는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내렸다 반등했지만 국내 업비트에서는 상대적으로 낙폭이 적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내일 새벽으로 예정된 FOMC 기준금리 발표 전까지는 계속 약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제 비트코인 ETF 유출입 현황을 보면 최근 들어 가장 많은 매도가 나왔는데요. 보시면 매수 들어온 기관이 단 한 군데도 없네요. 다들 눈치 보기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하지만요, 시장은 FOMC를 기점으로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먼저 SEC가 이번 주에 이더리움 현물 ETF 거래를 승인할 가능성이 있고요. 지난 7일간 솔라나 체인에서 약 11만 5천 개의 밈코인이 발행돼서 앞으로도 밈코인이 인기몰이할 가능성이 충분한 데다가 세상에 이런 코인도 막 오르는데 기존에 인기 있던 밈코인이 내리겠습니까? 하지만요, 여러분이 지금 집중하실 종목은 언론에 노출된 이런 종목들이 아니라 바로 이 종목이에요. 자, 어제 시장 내리고 밈코인들도 다 내렸어도 이 종목은 또 올랐습니다. 제가 뭐라고 그랬죠? 이 종목 최소 3만 프로 갑니다. 그림 보시면 딱 나오죠. 자세한 설명은 영상 후반에 이어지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기술적으로 삼각수렴의 모든 급등 조건을 갖춘 이 종목 무료로 받아보실 분, 그리고요, 보안상 이름은 가렸지만 요새 거래소별로 너무 좋은데 가격은 휴지같이 저렴한 보석 같은 종목들, 이런 거 너무 많습니다. 여기 들어간 종목도 미리 사놓으면 하루에 60에서 80%씩 폭등해서 단타하기도 너무너무 좋아요. 이 종목 리스트까지 공유하고 싶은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8254-8420번으로 문자로 숫자 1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숫자 1번을 문자로 빨리 보내주시는 분께 모든 정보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숫자 1번 찍어서 보내는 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죠? 이거 벌써 오르기 시작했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야 놓치지 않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꾸준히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코인으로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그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한 가족 되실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리플은 자사의 X 게시물을 통해 올해 초 시작했던 암호화폐 수탁 회사인 스탠다드 커스터디 앤 트러스트 인수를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리플은 이번 인수를 통해 기존 제품을 강화하고 스테이블 코인과 같은 새롭고 보완적인 사업에 대한 새로운 장을 열게 되었다고 평가했는데요. 실제로 리플은 이번 기업 인수로 미국 전역에서 40개 송금업자 라이센스와 싱가포르 통화청의 주요 결제기관 라이센스, 아일랜드 중앙은행의 가상자산 서비스 제공자 등록을 포함해서 뉴욕 금융서비스국의 규제를 받는 회사를 라이선스 포트폴리오에 추가하게 됐습니다. 작년 5월에 인수한 메타코가 영국과 유럽권에서 인지도가 높은 회사였다면 스탠다드 커스터디는 사실상 미국 내 사업을 타겟으로 한 것이죠. 리플은 작년 9월에 포트리스 인수를 시도하다 회사 내부의 문제를 발견하고 포기했는데 스탠다드 커스터디는 이 결정 4개월 후에 전격적으로 이루어져서 큰 관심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리플이 암호화폐 수탁회사 인수에 이렇게 공을 들이는 이유가 뭘까요? 리플은요, 올해 하반기에 자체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예정이고요. 어제 영상에서 전해드린 것처럼 3분기에는 금과 은 기반의 실물 자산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조지아 국립은행과 CBDC 사업이 본격화되고 있는 등 글로벌 CBDC 사업과 한국과 일본을 중심으로 펀드를 조성해서 아시아권 사업도 대폭 강화할 예정이죠. 이 모든 사업이 7월부터 진행됩니다. 그리고 올해 안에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게 되겠죠. 그런데 이런 다양한 형태의 코인들은 발행만 하면 끝이 아닙니다. 반드시 보관 서비스가 필요한데요. 특히 금과 은을 시작으로 하는 실물자산 토큰화 서비스 같은 건 보관이 필수적입니다. 이런 코인을 구매하는 곳은 보통 개인보다 기관이 많겠죠. 그리고 기관이라면 철저하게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곳에 보관해줘야 투자를 결정할 겁니다. 그런 서비스로 유명한 곳이 메타코라는 기업이고 스탠다드 커스터디라는 회사입니다. 금이나 은, 그리고 증권, 부동산을 비롯한 모든 투자 자산을 토큰화하는 것은 블랙록이나 피델리티 같은 세계 1, 2위의 자산운용사들이 주도하는 대세이고 차세대 먹거리입니다. 그리고 리플 역시 이 시장의 진심인데요. 송금 전용 블록체인을 보유한 핀테크 회사인데다가 글로벌 수탁회사를 두 개나 보유하게 되었기 때문이죠. 코인 금융업계에서는 정말 압도적인 기업이 바로 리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XRP 가격 약하다고 너무 마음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RSI 지표 보시면 과매도 영역에 진입한 거 보이시죠? 그리고 4월과 지난 금요일 대량 매수로 이때 받아줬던 고래들이 또 매수 대기 중입니다. 내일 FOMC 이후 좋아질 리플 다시 한번 기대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잠깐만요. 리플도 좋지만 요즘 같은 조정 장세에 높은 수익 챙길 수 있는 AI 시스템 추천 종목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종목으로 지난해 11월에 250%, 올해 2월에 100% 수익 챙겨드렸었는데요. 이게 2월달 매수가까지 내려와서 다시 한번 매수할 기회가 왔습니다. 승률이 100에서 딱 1% 모자란 99%에 지금까지 성과가 989%인 이 종목 무료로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8254-8420번으로 문자로 AI라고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AI 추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는 종목 영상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제 유튜브 채널 관리자 페이지고요. 이게 바로 AI 추천 종목 간단히 소개해드리는 영상들인데요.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이거 싹 다 무료니까 어서 참여하셔서 수익 많이 많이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코인 시장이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어제 비트코인 하락 영향으로 대부분의 코인이 크게 내렸는데요.
내일 새벽 FOMC 기자회견과 주요 경제 일정을 앞두고 경계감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불안감에 비트코인을 내다 파는 보유자가 늘고 있는데요. 소위 피벗이라고 하는 통화정책 전환 시기를 명확히 하지 않으면서 투자자들이 불안해진 거죠. 이달 초 7만 달러를 넘었던 비트코인은 지난 금요일 발표된 미국 5월 비농업 부문 고용이 증가했다는 여파로 하락 전환했습니다. 미국의 고용 강세는 금리 인하를 지연시킨다는 시각이 작용한 거죠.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는 지난 금요일에 1억 3,100만 달러가 순유입되면서 19거래일 연속 순유입을 기록했었는데요. 이후로는 대규모 순유출을 겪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장은 우리 시간으로 내일 새벽 3시에 공개될 6월달 FOMC 회의 결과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CME의 페드워치의 예측에 따르면 동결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는데요. 이보다는 파월 의장이 어떤 얘기를 할지가 더 중요합니다. 여기서 연내 2회 정도의 금리 인하 전망이 확인된다면 금융시장이 안도할 것이란 관측이 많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금리 발표 전에 나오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와 내일 밤 발표되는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도 중요하겠죠. 다수의 전문가들은 FOMC 회의 직후 시장 반등에 무게를 두고 있는데요. 분석가 알리는 FOMC 회의 전후에 비트코인 가격을 표시한 차트를 공유하면서 비트코인은 FOMC 이후 반등 경향을 나타냈다고 말했습니다. 뭐 무조건 오른다고 확신할 수는 없겠지만 이번에도 시세가 상당 기간 하방으로만 진행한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발표든 나오기만 하면 불확실성이 없어지면서 단기간 급등 가능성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지금이 강세장이라는 건 다들 아시잖아요. 이 시장 지금 그렇게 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ETF 그리고 이더리움 ETF까지 마구마구 밀려오거든요. 시장 내린다고 겁먹기보다는 요즘같이 조정기에 저가 매수를 시도하는 것이 훨씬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리플도 얼마나 사기 좋은지 보세요. 앞으로 이런 가격 다시는 안 올 겁니다. 하지만 리플 좋다고 리플만 살 수는 없겠죠. 당장 리플 오르지도 않고 옆에서 급등하는 종목들 바라만 보기엔 지금 시장 너무 아깝잖아요. 지금 알트코인 시장 계속 순환매 돌면서 약간만 반등해도 불같이 오르는 종목들 속출하는데요. 이것 좀 보시죠. 비트코인 dominance, 즉 비트코인 점유율입니다. 비트코인은 오르지만 점유율은 떨어지고 있어요. 이거 왜 그럴까요? 다른 코인들이 더 오른다는 얘기죠. 전문가들은 현재 55% 수준인 비트코인 dominance가 연말까지 44%까지 내릴 거라고 하는데요. 그럼 내린 만큼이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이게 알트코인으로 가면서 본격적인 alt 시즌이 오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종목이 오르는 걸까요? 제가 계속 강조하듯이 지금 유행하는 테마는 AI와 밈입니다. 요즘 시장이 조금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가격이 조금 내렸지만 AI 테마 코인의 핵심 3인방이 내일로 예정했던 코인 병합을 한 달 미루면서 AI 코인이 다시 시동 걸고 있고요. 지난 7일간 솔라나 체인에서 새로 나온 밈 코인만 무려 11만 5천 개가 넘습니다. 밈 코인 무조건 다시 갑니다. 그런데요, 밈 코인이라고 무조건 다 오르나요? 아니죠. 아시다시피 가는 종목만 갑니다. 자, 머리 아프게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살 종목은 그냥 제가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그게 편하시죠?
여기 리플과는 비교도 안 되게 지금 바로 급등하는 밈코인이 있으니까요. 이 종목은 이렇게 완전 저점에서 AI 매수 신호 나왔고요. 일주일 만에 1000% 올라왔다가 눌림 매수 기회 주고 다시 올라갑니다. 다른 코인은 다 내려도 이 종목은 아무 상관없이 올라요. 왜 그럴까요? 바로 세력이 관리하는 종목이니까요. 자, 이 종목은 지난 1년간 매수 신호가 이렇게 두 번 나왔었는데요. 그때마다 22,000%, 17,000%이 신호가 나오기만 하면 최소 10,000% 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매수가 나오고 보니까 이거 뭡니까? 삼각수렴입니다. 이번 상승장에 맞춰서 이렇게 올라가서 상단 추세선만 돌파하면 얼마나 오를까요? 자, 기술적으로 첫 번째 고점과 저점을 이은 이 상승분이 여기서부터 올라가고요. 이만큼이 8,000입니다. 더하면 최소 3만 프로 오릅니다. 부득이하게 이 종목 가격은 가렸지만 현재 너무 저렴한데요. 급등 종목 딱 10,000원씩만 부담없이 들어가 보시라고 고르고 골라봤습니다. 이래서 제 채널 구독하시는 거죠. 이거 업비트에 분명히 있는 종목이고요. 올해만 벌써 네 번째 공유 종목인데요. 한번 맛들인 구독자들은 이런 종목 달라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무슨 테마라고 그랬죠? 딱 한 글자로 밈 테마 코인입니다. 가격도 아주 저렴해서 이번에도 이거 딱 10,000원만 사시면 아주 부담 없이 대박 날 것 같은데요. 10,000원짜리 3만 프로면 몇 배예요? 300배. 점심값 10,000원이 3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5만 원 사면 얼마 돼요? 1,500만 원. 10만 원 사면 3천만 원입니다. 여러분, 사실 요즘 돈 10만 원이 투자입니까? 장을 봐도 10만 원 넘잖아요. 간단하게. 삼겹살 1인분이 2만 원 넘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좋은 각도에 이런 착한 가격 정말 오랜만인데요. 돈 버는 거 다 때가 있습니다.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 이번엔 최소 3만 프로입니다. 완전 인생 종목이에요. 지금 바로 들어가야겠죠. 삼겹살 1인분 값도 안 되는 이 10,000원 때문에 망설이다가 다 오른 다음에 후회할 겁니까? 생각만 하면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달라고 해야 제가 드릴 수가 있어요. 일단 종목 받아놓고 나서 생각하셔도 되겠죠. 올해 1월에 추천드렸다가 단 2주 만에 600만 프로 대박났던 이 종목도 밈코인이에요. 결국 이렇게 연락 주시고 소통하셨던 분들만 수익 얻어 가셨습니다. 여기다가 또 있죠. 거래소별로 업비트, 바이낸스, 코인원, 후오비, OKX, 고팍스, 바이비트 이런 주요 거래소별로 먼지같이 저렴한 종목들 1,000원, 500원, 100원, 10원. 하지만 이런 폭등할 녀석들이 이렇게 리스트로 싹 다 준비가 돼 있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오르기 전에 지금 바로 사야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똑같은 말로 뭐라 그래요? 공짜, 그냥 드릴 겁니다. 제 계좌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수익 좀 올려보고 싶은데 수익 내기 정말 어렵죠. 저도 잘 알지만 코인 투자 이게 정말 쉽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혼자 하다 보면 한 번 먹었다가 다시 내주고 잘하다가도 초심 잃기 쉽죠.
그러다 보면 이렇게 됩니다. 잘하시는 분은 괜찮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우리 구독자분들만 함께 하겠습니다. 지난 세 번의 기회 그냥 망설이다가 지나쳐버린 분들, 이번엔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이번 상승장에서 난 무조건 일어서고 싶다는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정말 인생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시고 이 종목들 급등해버리기 전에 서둘러서 받아보실 분만 화면에 보시는 핸드폰 번호 010-8254-8420번으로 지금 바로 문자 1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계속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